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려 건국에 대해 배워볼 건데요. 일단 고려는 누가 세웠냐? 고려는 왕건이라는 사람이 세웠어요. 이 왕건이라는 사람이 원래는 구홍회라는 사람의 신하였는데요. 이 사람이 얼마나 쓰레기냐면 그 관심법이라는 걸 썼어요. 관심법이라니 뭐라고 하면서 그냥 일반 시민들이나 자기 밑에 있는 신하들을 전부 다 그냥 마음대로 죽였어요. 그러니까 완전 인성이 쓰레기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왕건도 엄청나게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뭐지, 이제 왕건이 궁예가 하는 짓을 보고만 있을 수가 없었어요. 너무 인성이 쓰레기니까. 그래가지고 왕건이 궁예를 죽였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궁예가 쫓겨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왕건이 이제 나라 이름을 고구려를 계승했다고 해서 고려라고 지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왕이 되고 나서 수도를 옮겼어요. 수도를 철원이라는 곳에서 송악이라는 곳으로 옮겼는데요. 이제 나라가 세워졌고 모든 게 다 됐잖아요. 그럼 이제 뭘 해야겠어요? 외교 정책을 세워야죠. 그래서 일단은 그 밑에 있는 후백제랑 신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걔네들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이런 이렇게 고려가 있어요. 여기에 후백제가 있고요. 여기 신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먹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신라를 먹으려고 했어요. 근데 싸우긴 싫잖아요. 싸우면은 이제 뭐 자원 낭비고 사람들 다 죽고 그러니까 그런 거 안 쓰고 신라의 왕을 구슬렸어요. 우리 쪽으로 넘어오면은 네 신분은 보장해주겠다. 그러면서 이제 신라를 잘 구슬려서 신라가 고구려에 넘어갔어요. 그래서 이만큼이 고려 땅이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후백제를 먹어야 하잖아요. 근데 후백제가 인성이 더러웠어요. 그래서 후백제랑은 싸웠어요. 싸웠는데 이제 그 맨 처음에는 어디서 싸웠냐면 안동, 안동, 안동이라는 곳에서 전투를 했는데 맨 처음에는 이제 싸울 때는 후백제한테 이겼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더 우위를 유지하고 있었어요. 우위를 유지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후백제 안에서 싸움이 난 거죠.
원래 후백제 이 시대의 왕이 견훤이었는데, 견훤이었는데 이 견훤이 자기 큰아들 신검한테 통수를 당했어요. 그래서 왕위를 빼앗기고 고려로 이제 갔어요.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시 한번 그 붙었거든요. 후백제하고 고려가 다시 한번 붙었는데 이제 졌어요. 그냥 후백제가 발렸어요. 그냥 바로 컷 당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 먹어버렸어요. 깔끔하죠? 그래가지고 이제 고려가 다 먹게 된 거예요. 일단 고려의 태조 왕건이 나라의 일빠였는데요. 이제 이 사람이 일단 세운 정책에는 북진 정책이 있어요. 이 북진 정책은 이게 이제 고려가 있잖아요. 고려가 있으면은 이제 여기 위에 거란하고 이제 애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땅을 따먹기 위해서 애들을 공격하는 거예요. 공격해서 땅을 먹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애들을 공격하는 거고요. 그런 게 이제 북진 정책이고, 이제 호족 포섭 정책은 이제 그 각 지방에 이제 센 호족들이 많잖아요. 그런 애들이 자기 친구가 되면 완전 개이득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 그 딸은 이제 걔 이제 결혼을 시켰어요. 결혼을 시키고 왕건이랑 그 딸은 왕건이랑 결혼을 시켰고요. 아들은 그 왕건이 아들을 잡아가서 그, 그 호족의 아들을 인질로 잡아서 이제 인질로 잡아가지고 이제 자기가 뭘 시켜요. 근데 그 호족이 말을 안 듣잖아요. 그러면 아들을 그냥 족쳤어요. 그리고 이제 그 이게 이제 기인제도라는 거예요. 기인제도.
그리고 이제 또 사, 이제 호족 포섭 정책에 사심관 제도라는 것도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그, 그 호족이 있잖아요. 그 호족이 이제 뭐 만약에 자기가 태어난 데가 만약에 뭐 부산인데 뭐 다른 데서 그 좀 관리를 하면은, 만약에 얘가 부산에 있어요. 근데 만약에 다른 데서 관리하잖아요. 그러면은 모르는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외로워요, 외로워. 예? 외로워요, 외로워. 그래가지고 이제 그 호족이 태어난 고향에서 이제 고향에서 이제 그 그쪽을 이제 이렇게 관리하게 해주는 거죠. 그 다음으로 민족 통합 정책이란 게 있었는데요. 이제 이거는 그 고려에 그 고구려인이 있었고 백제 애들이 있었고 이래 그런 애들이 있잖아요. 이제 이제 뭐지 고, 옛 고구려랑 백제 출신 세력들을 애들을 그 좀 센 애들로 좀 센 애들로 만들어줬어요. 좀 센 애들로 만들어져가지고 이제 그 좀 좋아졌고요. 이제 그 발해들 이제 발해에서 이제 발해 망하고 나니까 떠도는 유민들 있잖아요. 유민들. 발해 유민들을 이제 발해 유민들을 이제 포용했어요. 포용. 이제 애들이 이제 데려갔죠. 이제 그렇게 이제 민족 통합 정책이 됐고요. 이제 그 다음 실행한 게 이제 민생 안전 정책이에요. 이제 이게 뭐냐면 일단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세금을 많이 내잖아요. 세금을 많이 내면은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백성들의 백성들의 그 좀 세금을 좀 깎아줬고요. 이제 아직 얼마 안 된 나라니까 이제 좀 못 사는 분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못 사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 못 사는 분들에게 이제 좀 뭐, 좀 뭐 먹을 거나 식량 이런 거 뭐 좀 줘가지고 이제 빈민들을 구제했어요. 이제 그 다음 정책이 이제 문화 정책인데, 이거는 뭐냐, 다양한 문화를 다양한 문화를 이제 인정하기 위해서 이거는 불교 불교를 장려하고요. 다양한 사상을 인정했어요.
그리고 이제 좀 강한 좀, 좀 강한 그런 거 있잖아요. 좀 강한 좀 다른 나라 쪽의 문화 있잖아요. 그런 그런 애들 쪽의 문화를 이제 수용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통치 규범을 제시했어요. 뭐 그 이 통치 규범 제시에는 일단은 첫 번째로 훈요십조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뭐냐면은 이제 태조왕건 일빠잖아요. 그럼 이제 자기 밑에 이제 뒤에 있는 애들, 애들이 막 이을 거 아니에요. 그 뒤를. 그러니까 만약에 그 애들이 이제 깽판을 치면은 완전 나라가 완전 그냥 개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자기 뒤에 있는 이제 애들이 이제 지켜야 할 것들을 이제 적어 놓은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계백유서가 있었는데 이 계백유서가 뭐냐면 이제는 그 이제 왕 밑에 이제 좀 따까리들 있잖아요. 신하 같은 거, 신하. 그 걔네들이 지켜야 할, 예, 신하들이 지켜야 할 뭐 도리 같은 거죠, 도리. 이번에 배울 건 왕건의 안정인데 이제 이 왕건이 왕건이 죽었잖아. 이 왕건이 이제 여러 왕비랑 결혼을 했어. 그러면서 이제 여러 애들을 낳았을 거 아니야. 그 이제 왕건이 죽고 나니까 이제 그 다음 사람이 누구야? 일단 애들끼리 막 왕 먹으려고 하잖아. 그, 그 중에서 이제 첫째인 혜종이 이제 왕을 먹었는데 뭐지? 또 이 밑에 있는 애들이 불만을 가졌던 거야. 어, 얘가 왜 왕 하냐면서 이런 애가 왕 하면 안 된다고. 그게 그게 이제 정종인데 정종이 얘를 얘가 왕한 거에 좀 불만을 많이 품었어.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막 얘를 이제 죽여야 할지 막 그 고민하면서, 그러니까 혜종이 불안해하잖아. 그게 불안해서 뭐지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제대로 못하니까 이제 왕권 왕건이 불안정했어. 그래 그 이제 아, 그 다음에 이제 정, 혜종 다음에 이제 정종이 이제 왕을 먹었는데 얘가 혜종한테 했던 것처럼 이제 자기도 똑같이 당할까봐 두려우니까 이제 자기도 아 이제 죽겠구나 하면서 막 공포에 떠는 거야. 이제 그래서 이제 얘도 결국에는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왕권만 불안정한 상태로 그냥 지나갔어.
자,
그 다음 왕이 이제 광종인데 이제 얘는 진짜 제대로 된 애였어. 이제 얘가 뭘 했냐면 일단은 호족 세력을 약화시키려고 했어.
그리고 또 왕건 강화를 추구했고, 그 이제 얘가 한 이제 정책 중에 뭐가 있냐면 첫 번째로 노비안검법이라는 게 있어. 이제 이게 뭐냐면 어 좀 센 애들이 있잖아. 그냥 막 좀 귀족 같은 센 애들이 이제 불법으로 뭐 그 뭐 노비들이나 이제 억울하게 좀 노비들을 막 어떻게든 막 해가지고 막 노비들이 억울하게 된 애들이 있어. 이제 그런 애들은 자기 왜 노비가 됐는지도 모른 채로 노비로 사니까 너무 억울하잖아. 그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것들을 이제 광종이 찾아가지고 어 이제 억울하게 노비가 된 자들을 이제 해방시켜 준 거지. 이제 그게 노비안검법이고, 이제 두 번째로 과거제, 과거제를 실시했는데 이제 처음으로 이제 과거제를 실시했는데 어 그 일단은 과거제가 뭐 하는 거였냐면 일단은 그 막 곳곳에 숨어 있는 막 인재들 같은 거 있잖아. 그, 그 인재들을 찾아내려고 이제 시험을 치는데 이제 이 시험을 통해서 이제 좀 능력 있고 그게 좀 똑똑한 사람들을 뽑아내는 거였어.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이 어 중앙집권체제 확립에 대한 건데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정책에 불만을 가진 호족들을 숙청했어. 이제 숙청이 뭐냐면 그냥 다 족치는 거야. 그냥 다 죽여. 그 이렇게 이걸 했고 다음이 이제 황제 칭호랑 독자적 연호를
그리고 그다음 성종.
연호를 썼어. 이제 그다음 이제 이제 이렇게 이제 광종은 끝이 나고 이제 그다음 이제 성종인데 이제 성종은 그 많은 정치 사상 같은 거 있잖아. 그 그거를 이제 유교를 이제 정치 사상으로 잡았어. 그 이제 그 아 맞다. 최승로의 시무 이십팔 조 이거를 이제 받아들였고 어, 아, 맞다. 국왕이랑 신하가 함께 하하거리면서 잘 살기를 바랬어. 네. 그래서 이제 서로 이렇게 좀 조화롭게, 조화, 사이좋게 정치를 하는 걸 원했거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뭘 했냐면 이제 통치제재를 정비했어. 이제 어, 중앙관제 마련을 했어. 이제 이게 뭐냐면 어, 이성육부라는 거야. 이성육부가 이 이성육부는 이제 그 상서성이랑 중서문하성이라는 것들로 되어 이렇게 성 두 개 있어서 이성이고, 이제 육부는 어 그냥 뒤에 부 붙여져 있는 게 여섯 개 있어서 육부야. 예. 이거 나중에 배울 거니까 넘어가고, 이제 그 십이목이라는 걸 설치했는데 이걸로 이제 지방관들을 파견했어. 이제 그 다음 뭘 했냐면 그 국자감이라는 걸 설치했는데 이제 여기서 뭐 가르치고 좀 그렇게 하는 거였어. 그다음 이제 그 아까 애가 그 뭘 따르는 거였어? 유교를 따르는 거였잖아. 그래서 이제 불교를 조금 행사 억제했어. 그래서 이제 이것들을 다 하면서 그 중앙집권 체제가 강화됐어. 그러니까 세졌다는 말이지.